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기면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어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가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여전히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늘 바라고 보며 주의 뜻을 알고 주의 뜻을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인 줄 알아서 하나님, 우리 평생에 더 여호와의 뜻을 발견하고 순종하는 삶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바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여전히 여호와의 주신 줄 이 땅 가운데 알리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삶의 소원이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허락하셔서 오늘도 주의 뜻을 분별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십사 장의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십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이에요. 십사 장은 십사 장에 이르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분명히 해가고 있는 한 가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고 십사 장에 넘어오면 십사 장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좀 새롭게 해석이 되어지는데요. 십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 진영보다 먼저 가신다는 거죠. 먼저 가시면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인도하시고 진행하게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한다. 인도하고 진행하면서 그 인도하고 진행하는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의 삶 가운데 지금 계속되어지고 있다. 이것이 십사 장의 전제예요. 십사 장에 이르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지금 인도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고, 여러분의 가정도 인도하고 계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게 인도하여 가시는데, 자, 그 인도하여 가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이제는 이른 곳이 있어요. 그것이 오늘 본문 십사 장 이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이곳이 아주 그냥 어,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또 저는 이제 우리가 이제 곧 십사 장을 다 읽어오면 홍해를 가르셨기 때문에 아주 절묘한 곳이기도 하죠. 자, 이곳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한 가지 해석이 나와요. 그때 당시에서 바로가 해석을 해요. 십사 장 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떠났는데, 어? 야, 너희들이 지금 가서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고 가서 인도함받아 간 그곳이 어떻게 해요? 광야에서 갇힌 곳이다. 사실 그곳이 정말 갈 곳이 없는 곳이거든요. 갇힌 바 되어지는 곳이에요.
즉 여기 보면 아까 전에 바다, 이 바다, 이 절에 보면 바다가 있는데 그 바다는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을 딱 놓고 봤을 때 바다가 이제 동쪽에 있죠. 그 홍해 바다이죠. 그래서 이제 동쪽에는 홍해 바다, 그 다음에 믹돌이라는 곳이에요. 그 서쪽에는 약간 그 위에 서쪽에는 믹돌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것은 망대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볼 때, 애굽에서 볼 때 홍해 직전에 가장 높이 세워져 있는 성, 즉 이 애굽의 어떤 모든 것을 최종적으로 막고 있는 그 요새와도 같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믹돌에서부터 이제 그 애굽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 곳이고 군사 기지인 것이에요. 그래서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와 그 믹돌 사이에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거기에 어, 바알스본이라는 곳이 있어요. 바알스본. 그것은 뭐냐면 우상을 섬기는 곳이다라는 것이에요. 우상을 섬기는 곳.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비하히롯이 있는 건데 보세요. 구원받은 줄 알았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딱 간 곳이 이제는 갈 곳이 한 가지, 한 가지밖에 없는 것이에요. 홍해 외에는 그들이 선택할 만한 선택지가 전혀 없어요. 다 그곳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바로가 볼 때에 당연히 갇힌 바 되었다. 저거 가서 그냥 지금 우리가 공격하면 완전히 다시 잡아서 돌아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된 그곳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갔는데 우리 인생 가운데 막힌 곳 같은 곳으로 인도하실 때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꽤 많습니다. 저는 그런 곳이 정말 많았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 신학대학원을 가요. 그럼 신학대학원에 가면 막힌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부모님을 책임질 수 없는 것. 또 특별히 제가 전임 사역을 시작했을 때 막힌 느낌이 있어요. 그것은 재정적인 압박이 들어올 때. 그리고 또 한 가지, 교회에서 어떤 일을 내가 섬기고 최선을 다해서 나아갈 때 내 삶 가운데 시간이 없는 듯한 느낌. 뭔가 하나님의 인도함 받아서 갔을 때 막힌 느낌이 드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리고 전도여행을 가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전도여행을 갔는데 그곳에 갔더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더라. 갔더니 어려움이 있더라. 갔더니 내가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는 그 현재적 상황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내 예수 믿지 않는 내 주, 주변의 친족들이 나를 오해할 수도 있어요. 전 추석 때마다 그런 오해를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예, 항상 큰아버지 댁 가면 큰아버지와 그 모든 그 아버지 쪽 분들은 예수님을 잘 몰라요. 제가 신학대학원 갔을 때도 야, 너 목사 돼가지고 나중에 뭐 하려고 하니? <laughs> 그런 이야기를 너무 많이 이야기했어요. 그럼 그거 이야기하면 답답하죠. 답답해요. 그렇게 우리의 삶을 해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족, 예수 믿지 않은 가족들 만나면 예수 믿는 우리의 삶에 대해서 그분들이 딱 이렇게 바로와 같이 해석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 또 한 가지 우리 가운데도 일어나는 현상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는 애굽 사람들이 바로의 말들과 병거들, 여러분 그때 당시에 애굽은 최고의 병거 군대를 갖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해요? 그들의 장막 친 곳까지 이르기 시작했어요. 구 절에 보면. 그러니까 바로가 가까이 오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눈을 들어서 본즉 애굽 사람들이 코앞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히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인도하고 맞은 완전히 우리가 갇히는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몰아넣어요. 애굽 군대는 거기서 달려오고 있어요. 갈 곳은 하나밖에 없어요. 홍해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순간 한 가지로 기억하셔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는가? 왜 이런 어떤 지경까지 우리 가운데 이르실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여러분 제가 예수 예수훈련학교에 이제 많은 기간 동안 섬기면서 사람들을 훈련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훈련 가운데서 제가 이제 그들에게 이 훈련의 의미가 무엇인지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제가 이제 설명한 드린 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디티에스 통해서 일어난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내 안에 신앙적인 상태가 드러나기 시작해요. 근데 언제 드러나는지 아세요? 수세에 몰렸을 때 드러납니다. 압박이 있을 때 드러나요. 그러니까 내 안에 어떤 잘못된 세계관이 있는지, 내 안에 정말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때 언제 드러나냐면 내 안에 재정적인 압박이 몰려올 때, 시간적인 압박이 몰려올 때, 육체적인 피곤함이 몰려올 때, 그때 내가 정말 무엇을 믿고 있는지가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우리 삶 가운데 그런 압박이 몰려오면 한 가지 동일하게 일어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이 두 가지가 그대로 나옵니다. 그럼 전도여행 가가지고 제가 간사로 갔을 때 훈련을 시킬 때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 가운데 가잖아요. 그럼 딱 두 가지 문제가 일어나요. 그들 마음속에 지금 진짜 믿고 있는 게 드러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라집니다. 오늘 본문도 똑같아요. 보세요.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냈는가. 오 절은 완전히 잘못된 해석이죠. 여러분, 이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도망한 겁니까? <laughs> 아니죠. 애굽 지금 완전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게 내린 다음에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빨리 나가라고 했어요. 도망한 거 아닙니다. 제발 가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도 도망한 겁니까? 어, <laughs> 도망한 거 아니죠. 그들의 애굽 그 사람들의 은금을 취해서 갖고 나왔잖아요. 야, 줘라. 그냥 당연히 주죠. 그래서 당당하게 나왔어요. 도망한 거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다 이렇게 인도받아 왔을 때 상황에 대해서 올바르지 아니한 해석이 그들의 마음속에, 바로의 마음속에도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속에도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싸워야 될 것이 이겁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앞으로 우리는 해가 거듭할수록 계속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다음 세대들과도 제가 이것과 싸울 거예요. 그들과 싸우는 게 아니라 그들 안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잘못된 해석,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잘못된 해석, 그래서 완전히 자기의 상황을 믿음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 해석해 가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십일 절이 일어나게 돼요. 자, 십일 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완전히 잘못된 해석이죠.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 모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란 주어가 사라져요. 신기합니다. 이 두 가지의 딱 상태가 이르러요. 그럼 그때 어떻게? 그때 그분들을 다루기 시작하는 거예요. 훈련 받을 때. 그들 마음속에 진짜 믿음이 일어날 때. 그들 그 입술 속에서 하나님이 사라지기 시작할 때. 그러면서 자기가 정말 무엇이 믿고, 무엇을 믿고 있는지를 자기가 그것을 인식하게 되고 만나게 되어지고 그곳에서부터 그 사람들이 성숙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잘못된 해석이 있고 하나님이 사라지니까 이런 결론에 이르는 거죠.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쭉 이야기하면서 내버려둬라. 애굽 사람을 섬기겠느라. 그리고 해서는 안 될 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 삶 가운데 모든 훈련은 원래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그 믿음에서부터 나의 삶을 해석하는 것, 이것이 모든 신앙 성숙에, 신앙 성장에 굉장히 중요한 기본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이지 도망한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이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 오신 것입니다. 죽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살리기 위하여 여기까지 온 것이에요. 그래서요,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그 비하히롯, 비하히롯이 꽉 막힌 곳이잖아요. 갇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곳이잖아요. 그럼 그 땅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땅의 이름은 여기에서부터 구원이 시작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 지명의 이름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딱 그 지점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는 단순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서 끌고 나왔다 이거 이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포커스가 있고요. 이스라엘 마음속에 지금 어떠한 믿음 체계가 있는지를 알게 하는데 그 모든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 세상은요, 우리의 이 자유와 구원을 빼앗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칩니다.
이곳에서부터 우리가 잘 이겨내서 정말 하나님을 잘 알아가는 우리 모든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어질 때, 자, 이제는 놀라운 음성이 들리죠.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자, 우리 여기서 견뎌야 돼요. 견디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자, 우리 가운데 앞으로 우리가 계속 맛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 받아 갈 때 어려운 게 여러분 당연히 있죠. 그리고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눈으로 해석이 올바르다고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특히 저도요, 항상 두려움을 갖고 있는데 저의 해석을 제가 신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를 분별하는데 온통 제 온 신경이 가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배워가는 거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는 함께 배워가는 하나님께서 주사랑교회 공동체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갈 것이에요. 하나님을 우리는, 아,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지금 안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 알아갈 하나님은요, 이전에 우리가 알아왔던 그 하나님 이상인 것이에요. 우리는 평생 하나님을 알아왔지만 앞으로 만나게 될, 앞으로 경험하게 될, 앞으로 그 역사를 우리가 맛볼 때 그 하나님은, 야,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새롭게 알 정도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서서 우리 하나님 알게 될 것인데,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짧은 경험으로 이 상황을 해석하고, 짧은 경험으로 하나님을 오해하고, 짧은 경험으로 지금 모세가 이곳까지 이끌어온 것에 대해서 모세가 이끌어왔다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끌어온 것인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이에요. 우리가 경험하는 그 인생에서 어려운, 어렵다고 얘기하는 가장 깊은 밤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새벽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음성이 들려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지금 내게 부르짖느냐? 뭐하고 있니? 저는 그렇게 들리거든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뭐하라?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어디로 가라는 얘기예요? 홍해로 가라는 거죠.
그래서 마른 땅으로 걸어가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되고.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지금 수장됩니다. 바로의 말들과 병거들과 마병들이 수장돼요. 홍해 완전히 다 죽어버립니다. 여러분, 애굽이 이때부터 역사적으로요, 진짜 실제적으로 모든 국력이 기울기 시작합니다. 우선은 경제적인 동력이 이스라엘 백성이 나가버렸죠. 군대가 이때 많이 소멸되죠. 그래서 애굽은 뒤로 엄청 어려움을 겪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전 출애굽기를 묵상하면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분명히 하실 것에 대해서 제가 제 마음속에 확신이 듭니다. 그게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어려움이 없다든가 아니면 우리 가운데 뭐, 뭐 문제가 없다든가 이게 아니에요. 어려움도 있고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 가운데 우리의 믿음 없음이, 믿음 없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모른다는 사실이 드러날 것이에요. 근데 저는 그 드러나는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드러나야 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모르는지가 드러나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얼마나 믿음이 없는지가 드러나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모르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 음성이 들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출애굽기 십오, 이거 겪고 십오 장 가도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생깁니다. 광야로 들어가잖아요. 문제가 심각해져요. 근데 그 모든 곳마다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 것을 기대합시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하루 추석인데요. 추석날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 오늘도 가정에서 평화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믿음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 친족과 친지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 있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고 예수 믿는 기회가 그들의 인생 가운데 더욱더 많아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추석이어서 어, 여러분 그 약과 드시라고 뒤에 <laughs> 준비했습니다. 가실 때 한두 개씩 가져가 주세요. 네, 생각보다 많이 나오셔서 딱 맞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어제 우리 열 명 나올까? 스무 명 나올까? <laughs> 고민했는데 여러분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시고 말씀으로 여러분 풍성케 되어지는 추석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출애굽기 십사 장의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케 되어지고 승리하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특별히 추석 기간 하나님 안전하게 아버지 모든 그 친척분들 만날 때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주께서 도와주시고 싸움이 없게 하시고 가정 안에 화평과 평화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